자, 이제 재산보험입니다. 여러분들 중에는 혹시 시험 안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왜냐면, 근데 이제 아마 대부분 보험회사에서 이제 설계사 모집하시면서 재산보험 상품도 많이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재산보험까지 이제 같이 시험 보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열 문제인데요. 마찬가지로 재산보험도 범위가 그렇게 넓지 않고요. 늘 나오는 것만 나옵니다. 자, 가장 기본적인 거 재산보험을 정의하는 것은 상법이 아니고 보험업법이다. 이런 정도 같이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재산보험의 종류에는 상질간, 예, 상해, 질병, 간병보험이 있다. 상질간, 요 정도 같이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제 상해나 질병이나 간병보험의 어떤 특성적인 부분들 좀 나오고 있고요. 간병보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시험 문제에 그냥 많이 안 나옵니다. 간병보험이 정답으로 고르는 문제도 많이 나오고요. 간병보험의 면책 사유 같은 거 이렇게 늘 나오는 부분들이니까 여러분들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요 문제 안에서 같이 기억하시면 뭐 충분히 다 그런 부분들 퍼, 어, 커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 드리면서 어, 바로 삼십일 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는 거, 허가에 대해서 맞는 거라는 부분이니까 우리가 이제 재산보험 같은 경우는 우리가 원래는 어, 생명보험회사 손해보험 겸영이 금지가 되어 있는데 종목별로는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보험업법에서. 근데 제, 그러니까 생명보험의 전체 생명보험을 영위하는 회사는 재산보험을 영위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손해보험을 전체로 운영하는 회사는 예, 재산보험을 어, 같이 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할 수 있고요. 당연히 등록 허가를 맞을 때도 둘 중에 한 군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생명보험협회에다 하거나 아니면 손해보험협회에다 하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생명보험을 전체로 영위하는 회사가 재산보험을 영위할 수 있고, 손해보험을 전체로 영위하는 회사가 어, 그, 그 재산보험을 영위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단종 우리가 보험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그 허가를 받아야 돼요. 허가, 종목별로 허가를 받아야 되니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정답 맞는 것을 고르는 문제니까 삼 번, 사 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판매할 수 없어요. 자동차 보험 전문회사니까 손해보험 전체가 아니니까 허가를 받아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종목별로 법원의 허가를 받는 게 아니라 어디에 허가를 받아요? 우리가 보험 영업이라고 하는 것은 보험업법에 의해서 금융위원회에다가 허가를 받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재산상의 손해를 보상하기 위해 상품을 판매하기 위해서는 별도로 독립된 재산상의 손해는 어디에서 보상해 주는 겁니까? 손해보험회사에서 보상해 주는 거니까 재산보험회사를 설립해야 되는 게 아니라 뭐겠습니까? 손해보험회사를 설립해야 되겠죠. 자, 사-, 생명보험협업에 해당하는 보험 종목의 전부에 관해서 허가를 받은 경우에는 재산보험 상품을 판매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상질간을 판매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니까 간병보험 상품을 판매할 수 있다. 이게 맞는 지문이 되겠습니다.
삼십이 번 문제입니다. 우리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숫자 합계 구하는 문제인데요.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손해보험회사에서 판매하는 이제 질병 사망, 어, 특약, 당연히 이제 질병 사망 같은 경우는 반드시 특약으로만 판매합니다. 요거 꼭 기억하시고요. 질병 사망 보장은 반드시 특약으로만 보장한다. 그러니까 주계약으로 보장한다. 이거 틀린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손해보험회사에서 질병 사망을 보장하는 어떤 질병보험을 판매할 때 판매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을 주면서 조건을 걸었어요. 뭐라고 조건을 걸었냐면은 보험기간은 팔십 세까지 가능하고, 그 다음에 개인당은 한도가, 보험금의 가입 한도가 일 인당 개인당 이억 원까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팔십 세 이억 원, 팔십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팔십 세 만기, 그러니까 만기가 있다라는 거예요. 무한정으로 해줄 수 있는 게 아니라 손해보험회사에서 질병사망의 특약으로 보험을 가입할 수 있는 경우는 보험 만기가 팔십 세로 제한이 되어 있고 가입 금액도 이억 원 한도로 되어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상해사고 요건 우리가 많이 나옵니다. 예, 상해사고 요건은 아주 뭐 명확해요. 상해사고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밖에서 이루어지는 거고, 예, 외래성이라고 하고요. 우리가 이제 급격성이라고 합니다. 갑자기 일어나야지 뭐 예고되고 일어나는 것은 우리가 상해사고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우연하게 일어나야 되는 거죠. 예, 밖에서 일어나야 되고, 예, 급격하게 일어나야 되고 우연하게 일어나야 되는데 이게 동시에 일어나야 돼요. 순차적으로 이게 되어야 되는 게 아니라 동시에 이런 부분들을 충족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어, 되어야 되는 부분이고요. 싸움이나 이런 것들은 우리가 우연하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예, 예고되고 있는 거니까 싸움 같은 거 해당이 안 되고요. 순차적이 아니고 동시에 일어나야 된다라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급격하고 연속적이 아니라 연속적이 아니라 우연하게 발생을 해야 된다고 했으니까 연속적이라는 내용도 틀린 내용이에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극, 외래성, 급격성, 우연성 말고 지속성, 연속성, 순차성, 그 다음에 무슨 예, 고의성 이런 것들은 다 틀린 지문이 되는 거예요. 같이 꼭 기억하시고요. 신체 상해 발생 원인이 외부적 요인에 기인해야 된다. 질병보험 같은 경우는 외부성이 없죠. 그죠? 질병보험은 내재적인 원인에 의해서 발생하는 것을 우리가 질병보험이라고 하고, 상해보험 같은 경우는 외부성, 외래성이라고 하는 게 조-, 존재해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맞는 것을 고르는 문제니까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표의 가로 안에 들어갈 숫자 합계. 오늘 이번 그 우리 지난달 구월 달에는 합계 많이 물어보는 그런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상해보험의 경우 직업별 위험 등급. 자, 직업별 위험 등급은 우리가 이렇게 외우시면 좋습니다. 앞에가 오, 뒤에가 우리가 상중하, 사-, 항상 뭐 중요한 거, 덜 중요한 거, 그 다음에 약한 거 이렇게 기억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오 등급 삼 단계 이렇게 구성되고 있다. 뭐라고요? 오 등급 삼 단계. 자, 시험에는 뭐 삼 등급 오 단계로 구 번 이렇게 돼 있다라고 하는 지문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실 때 뭐라고요? 직업의 위험 등급은 앞에가 큰 거예요. 오, 삼 이렇게 되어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합치니까 팔이 되겠습니다.
자, 삼십오 번 문제입니다. 이제 질병보험에 대한 부분이니까 질병보험은 뭐라고 얘기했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나이가 들면 보험료도 높아지죠. 여러분들 암보험 같은 거 가입할 때 젊었을 때는 암에 걸릴 확률이 적으니까 보험료가 낮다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우리가 보험, 병, 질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잖아요. 그러니까 질병보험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내재성이 있고 나이가 들면 예, 보험료가 늘어나는 효과가 있고요. 늘어나죠. 당연히 보험료를 높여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보험회사에 따라서는 나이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는 보험 가입도 제한할 수 있죠. 왜냐면 아, 저 사람 보니까 예, 너무 위험한 것 같아. 그러면 보험회사는 그걸 뻔히 알면서 우리가 가입시켜 줄 수는 없잖아요. 그죠? 다른 사람한테 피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입에 제한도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맞는 것을 고르는 문제니까 그 암보험과 같은 질병보험은 내재된 원인으로, 그 다음에 그러니까 내재된 원인이니까 속으로 자기가 걸려있는 거를 숨길 수 있으니까 도덕적 해이 발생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틀린 지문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암보험은 치료 발생하는 모든 모든 반드시 뭐 이런 거 들어가면 일단 의심해야 되는데 후유증이 합병증을 보장하지는 않는다가 아니라 우리가 예, 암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문제가 돼가지고 그 관련해서 우리가 치료에 의해서 발생된 후유증이나 합병증에 대해서는 보장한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틀린 부분이 되겠고요. 회사별 위험률을 사용함으로 보험료는 연령과 무관하다. 연령과 무관하지 않다 그랬어요. 우리가 질병보험의 특징이 뭐라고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보험료가 높아진다. 낮아진다 이런 지문들 많이 나오니까 그런 지문들이 다 틀린 거고요. 자, 질병보험은 우리가 진단 확정 시, 수술 시, 입원 시, 요양에 따른 비용 발생 시, 우리가 요양은 우리가 간병보험에서 보장을 해주니까 질병보험하고는 직접적인 관련이 없지만 요양에 따른 비용이 발생하는 부분에 대해서 필요자금 등을 보장해주는 게 우리가 대표적으로 질병보험을 하는 설명해주는 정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질병에 대한 설명, 우리가 질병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기본적으로는 신체의 내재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상해 달리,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틀린 거 고르는 건데, 질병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내재 위, 어, 존재하기 때문에 외래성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밖에서, 우리가 상해성, 상해보험 같은 경우는 밖에서 일어나야 되는 건데 외래성을 인정하는데 질병보험은 인정하지 않아요. 그래서 요 지문은 우리가 틀린 지문으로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그냥 기억하시면 됩니다. 질병은 내재성. 그렇기 때문에 틀린 정답은 삼 번인데요. 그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물건을 들다 허리를 다쳐 발생한 요통은 질병이 당연히 아니죠. 왜? 외래적인 밖에서 일어나는 거니까 질병이 아니다. 그래서 맞는 지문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질병은 외래성이 인정되지 않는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칠 번 암보험, 우리 이제 질병보험의 종류 중에 암보험하고 실손의료보험이 이제 시험에 자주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치아보험도 있고 태아보험도 있는데 요 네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나오는 문제들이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런 내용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맞는 거 고르는 문제니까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제 암보험들 중에도 우리가 암의 그 중도, 이게 그러니까 뭐 심각도라고 하죠. 우리가 이제 암에 심각한지 아닌지 우리가 이제 경증, 중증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가벼운 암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제자리암이라고 해요. 제자리암. 예, 제자리암을 우리가 이제 다른 말로 하면 영기. 우리가 보험, 암 같은 경우는 영기, 일기, 이기, 삼기, 말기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영기니까 초, 초기잖아요. 초기. 그렇기 때문에 자, 통상 제자리 암의 보험금은 일반암 보험금보다 당연히 소액이 맞겠죠. 일반암은 좀 많은 보장을 해줘야 되시는 대신에 약한 암에 대해서 통상 제자리암 같은 경우에는 소액이 정답인 거죠. 그래서 자, 암 치료 목적의 통원 비용은 보장할 수 없는 게 아니라 보장하고요. 외래성, 우연성, 급격성은 뭐예죠? 상해보험의 요건이니까 답이 아니고요. 그 다음에 한국표준질병 사인분류 근거로 주요암 이거를 구분하는 게 아니라 보험회사의 기준에 따라서 그런 부분들을 어, 그 주요암, 고액암, 소액암을 구분하고 있어요. 한국표준질병 사인분류표가 아닙니다. 그렇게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손의료보험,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암보험, 실손의료보험은 반드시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작년 사, 작년 칠월부터 시행한 것을 우리가 이제 사 세대 실손이라고 하는데요. 전체 보장 영역에 대한 내용으로 설명 중에 맞는 거 고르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보장 영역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실손의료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그 국민건강보험 중에 급여 부분 중에 법정 본인 부담금이 있고요. 개인 부담 비급여 부담금이 있어요. 요 두 개를 합한 것을 보장해주고 있습니다. 실손보험이라고 하는 것은 어, 건강보험의 모든 부분을 보장해주는 게 아니라 급여 부분의 법정 본인 부담금, 본인이 부담한 거에 대해서 만약에 어, 병 치료를 받았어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어, 실손의료보험에서 보장을 해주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개인 부담, 우리가 보험, 국민건강보험의 비급여 항목 중에서 개인 부담한 부분 중에 그런 내용들을 보장해 주는 게 뭐라고요? 실손의료보험이 탄생한 이유입니다. 실손의료보험이 왜 탄생을 했냐면 국민건강의료보험에서, 국민건강보험에서 보장해 주지 않는 부분들 중에 어, 급여 부분 중에는 내가 낸 그 부담금, 그 다음에 비급여 부분에서는 개인이 부담한 금액에 대해서 만약에 그거에 해당하는 금액에 대해서는 우리가 실손의료 보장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십구 번 문제입니다. 실손의료보험에 대해서 한 문제 더 나왔는데요. 틀린 거 고르는 문제입니다. 실손이니까 말 그대로 어, 중복돼서 다 보상해 주는 게 아니라 비례 보상해 주는 거겠죠. 그 다음에 급여 항목 같은 경우는 주계약으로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비급여 항목은 특약, 특약으로 판매하고 있는 거겠죠. 그 다음에 의료법상 실손보상 원칙에 따라 보험금을 지급하는 게 아니라 의료법에 따라서 보장, 보장해 주는 게 아니라 뭐에 따라서 보장해 주는 겁니까? 예, 상법, 상법에 따라서 보상해 주는 거지 의료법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시험 문제 자주 나오니까요. 우리가 실손의료보험하고 관련된 건 뭐라고요? 상법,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대부분 실제 손해액의 일부를 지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우리가 간병보험인데요. 우리가 이제 지-, 상질, 상해, 질병, 간병인데, 간병보험은 한 문제나 많이 나오면 두 문제 정도가 출제가 되고요. 간병보험을 물어보는 질문도 많이 나와요. 그냥 간병보험이 정답인 질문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장기 간병보험 같은 경우는 간병보험을 우리가 사-, 재산보험 같은 경우는 어디서 팔 수도 있어요? 손해보험회사에서 팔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틀린 거 고르는 문제인데 생명보험회사에서만, 만자가 들어가면 의심하면 돼요. 일단 모르겠다, 다른 거 내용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만자 들어간 거 찍으시면 됩니다. 장기 간병보험은 생명보험회사만 판매가 가능한 게 아니라 다 팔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간병보험은 갱신형, 비갱, 비, 비갱신형 모두 팔 수 있고, 그 다음에 간병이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장애 상태가 발생을 해서 요양이 필요한 겁니다. 치매나 이런 부분들 마찬가지로 요양이 필요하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가 주계약, 특약 모두 가입 가능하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간병보험에 관련해서는 갱신형, 비갱신형, 주계약, 특약 모두 형태로 판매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 편에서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재산보험은 보험업법에서 규정을 하고 있고, 상질간, 상해질병 간병보험이다. 그 다음에 상해 같은 경우는 급격하고 외래적이고 우연히 발생을 해야 된다. 그게 동시에 발생을 해야 된다. 질병보험 같은 경우는 내재된 그런 위험에 의해서 발생이 되어야 된다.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간병보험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모든 형태의 상품으로 판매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고, 당연히 생명보험, 손해보험에서 판매할 수 있다. 이렇게 같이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잘 준비하셔서 꼭, 어, 시월에 설계사 시험에 합격하시기를 기원하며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